이렇게 썼어. 근데 지금 공간이 이렇게 남았죠?
네.
여기를 이렇게 채워봤어요.
음,
근데 여기다가 R을 쓰면 여기 공간이 이렇게 또 뚫릴 거 아니에요.
음,
그래서 키를 맞춰서 두 개가 한 덩어리가 되게 만들고 고자를 이렇게 해서 여기 공간에다 만들고 도자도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.
음, 음,
그랬더니 이렇게 되면 문제가 어? 공간이 이렇게 남아버리잖아요. 반듯하지가 않잖아요.
네,
그럼 또 반듯하게 맞추면 돼요. 황자를 여기다 써서. 그쵸?
네,
그랬더니 맞았죠?
네.
근데 사랑한다는 말을 여기다 써버리면 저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꺾는 구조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보다 또 크게 쓰면 안 예쁠 것 같으니까 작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춰야지 계산을 미리 하고 쓰는 거예요.
음.
그쵸? 맞았죠?
신기해.
김나현 엄마니나요.